신비 248장에 색종이도 한 60장 정도, 비담 16장, 전설의 스파 7장. 너무 많은데? 갑니다. 솔직히 248장이었는데 요거 5성 하나 정도는 충분히 먹고요. 그래서 5성이 나오면 찬란이 터지겠죠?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뭐 4성 찬란이 먼저 터질 수 있고, 보통 이제 200장에 5성 한 마리 보거든요? 근데 248장이니까 요거 색종이까지 하면은 5성 두 마리까지 한번 노려보지 않을까 일단 생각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번개가 안 나오네요. 아니 제가 이거 분류를 정말 갖고 싶어 하거든요. 분류가 아마 다음 시즌 이제 실레나 메타를 바꿀 그런 몬스터라고 생각을 해서 와, 이거를 진짜 먹고 싶은데, 근데 제가 물료정도 없어요. 물료정도 굉장히 좋고 날빌 맞기도 좋고, 첫 번개가 또 5성이네. 근데 분류가 진짜 좋거든요. 이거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물론 이제 물료도 좋긴 하지만 분류가 진짜 좋습니다. 첫 번째 번개가 5성 분류하겠습니다. 분류가 진짜 좋은 녀석이라 요거는 진짜 꼭 키우세요. 요거 이 패시브가 너무 좋아. 근데 솔직히 얘는 너프 가능성도 있긴 해요. 너프 가능성도 있긴 해. 네, 빗맞음 증가하고 빗맞으면 이제 또 반격도 하고 막 이런 식인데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위시를 안 봤는데 대법입니다. 대법. 불발 없으시고 실내나 하시는 분이니까 불발 좀 필요하겠죠. 불발 뭐 브렐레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은 하고, 이건 점령전에서도 좋으니까. 그리고 불륜이 뭐 상향되긴 했는데 불두루 있으시면은 급하진 않을 것 같고, 불사막 정도는 뭐 풍두루 같은 거 카운터로 꺼내볼만 하죠. 그리고 물료 있으셨고, 물레제, 물비라 다 괜찮고, 물화백도 상향이 돼가지고 써볼만은 하다. 써볼만은 하다. 자, 그리고 풍속성은 거의 다 있으시네. 풍데몬. 근데 풍데몬은 좋아요. 풍데몬은 뭐 점령전 이런 데서 좋긴 하니까 풍데몬 좋고, 풍화백도 이번에 상향이 되긴 했고, 풍어컬트는 그냥 무난무난. 이게 이스가 좀 좋아졌어요. 이스가 해제, 빗맞음, 반각이야. 엄청 좋죠? 근데 이제 물론 얘가 발동 확률이 100%가 아니고 75%긴 한데 괜찮습니다. 이거. 요것도 해볼만 하고. 근데 뭐 저게 문제가 아니고 분류가 너무 사기라. 분류가 이게 공격받을 때 공격력이 그러니까 적의 공격력이 나보다 낮으면 많이 차이가 날수록 빗맞음 확률이 50%까지 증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뭐 요사 같은 거 공격력 안 챙기면은 이 분류는 공격력 많이 챙겼을 때 빗맞음이 뭐 최대 50%까지 뜰 수 있는 거죠. 근데 역속성이잖아. 풍속성. 역속이니까 빗맞음이 거의 100%입니다. 빗맞음이 거의 100%인데 빗맞을 때마다 2번 스킬로 반격해. 근데 이거 사귄 게 평타로 반격하는 것도 아니에요. 2번 스킬로 반격해. 근데 2번 스킬이 낙인을 걸어요. 낙인을 거는데 30% 확률로 평타까지 또 쳐. 개사기. 거기다가 이제 뭐 빈머메이드나 뭐 그런 이제 빗맞음을 유발할 수 있는 몬스터를 같이 사용을 하면 더 그 시너지가 배가 되겠죠? 일단 첫 번째 번개가 분류였는데 지금 4성 찬란은 하나 있거든요. 혹시 그 5성 찬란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남은 게 있으신가요? 찬란을 혹시 만들어야 되면 만들어서 가고 아니면 그냥 가고요. 근데 첫 찬란부터 이게 노중복을 뽑아가지고 좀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솔직히 요거랑 요거까지 다 날려도 돼요. 여기는 솔직히 다 날려도 돼. 이미 이득 봤어요. 이미 이득 봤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분류는 완전 OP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뭐 다 날려도 상관없습니다. 번개 안 치죠 지금? 지금 50장 깠는데 번개 안 치죠? 아까 그 5성 하나 나오고 지금 4성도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 두 번째 번개. 두 번째 번개 춘리 네파. 뭐 받을까요? 뭐 둘 다 뭐 컬렉션만 다 있으시면. 자, 이제는 찬란 없이 갑니다. 아, 근데 이거 소환서가 분류 하나 뜨니까 안 나오잖아. 이게 약간 과학이라 그래야 되나? 한 번 뜨면 그 다음부터 안 나와. 약간 이게 있나? 텀이라는 게 있나? 저한테 대본 맡기실 때는 첫 번째 번개까지만 뽑아주세요 <laughs> 라고 하세요. 첫 번째 번개까지만 좋아. 그때까지만 뽑아달라고 하세요, 다음부터. 하지만 이미 맡겼기 때문에 이 계정은 이제 제가 관리합니다. 저한테 넘긴 이상 이제 제가 다 뽑아버릴 겁니다. 이 소환서를 다 없애야지 제 마음이 풀리기 때문에. 예전에도 그런 식으로 이제 하셨던 분이 계시긴 한데 중간에 도망 못 가요. 그래서 저한테 대본 맡기실 때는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 이거를 맡겼을 때 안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충분히 숙지하시고, 저는 사전에 미리 공지를 합니다. 제가 분명히 못 뽑을 수 있다, 망할 수 있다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 정도 감안하시고. 네. 근데 사실 그날 이제 몰아서 뽑을 때 그냥 뭐 좋은 거 한 마리 먹었다, 위시 한 마리 먹었다, 이 정도면 솔직히 끝난 거예요. 이제 그 다음부터는 없어도 돼. 오늘도 시작부터 분류를 먹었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이 뽑기가 전부 다 망해도 평타는 간다. 그러니까 이제 다 망하기만 하면 돼요. 시청자분들은 이제 다 망하기만을 이제 기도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뭐 신청자분도 뭐 분류 뽑았으니까 뭐 괜찮으실 것 같고, 뭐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제 꿀잠 잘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하나도 안 나오면 꿀잠 자고 다 윈윈이죠? 분류 굉장히 좋은 몬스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그 비담 제외하고 5성 스파 캐릭터 중에는 가장 좋은 게 분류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뭔가 저 축복이 있으면 더 번개가 안 치는 것 같은 느낌이 나긴 하죠. 일단 그 많던 신비랑 색종이 다 깠어요. 신비랑 색종이가 한 300장 정도 됐던 것 같은데 300장 싹 날렸습니다. 자, 이제 비담을 가볼까요? 이제 슬슬 뭔가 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비담 딱 가면 나올 것 같아요. 비담 지금 16장인가 그러거든요. 16장이면 번개 한 개 정도 칠 수 있어요. 번개 한 개 정도 칠 수 있습니다. 한 개만 진짜. 번개 하나만 딱 쳐서 쓸만한 거 하나 딱 뜨면 그거는 그냥 대흥이지. 대흥인데 솔직히 안 떠도 괜찮아요. <laughs> 분류 먹었으니까 안 떠도 괜찮습니다. 사실 보험 드는 게 아니고 사실이 그래요. 네. 아니 이거 버그야. 아, 이거 버그네. 아니 이거 뭐 비담소환서 이거 6.35%로 번개가 치는데, 아니 이게 요거 한 개 keeping. 요거 번개예요 님들. 요거 비담 번개니까 비담 번개 마지막에 보겠습니다. 비담 번개 나중에 보고, 이거 비담 번개 나중에 보고 전설 먼저 깔게요. 이거 번개예요. 이미 번개 친 건데 keeping. 전설 먼저 보겠습니다. 운디네. 아니 16장인데 번개가 안 칠 수가 없어. 무조건 이거 노중복이거든요? 아니 그 노중복이 몇 개 없었는데 그 풍속성 노중복이 한 3마리인가 밖에 없었거든요? 아니 풍속성 노중복이 지금 4마리였네. 풍데몬, 풍하백, 풍드, 풍호컬이었는데 풍호컬 딱 먹었네. 아, 이분이 운이 좋으시네. 약간 축계정인가? 이거 풍호컬을 딱 먹네요. 이 4마리 중에 딱 먹네. 찬란도 없었는데. 이러면 비담 번개 기대할만 하겠는데. 비담 번개 이거 거의 이거 비담 전설이나 마찬가지예요. 이거 비담 전설입니다. 비담 전설. 이제 전설도 이거 지금 4장 남았죠? 요것도 안 떠도 돼요. 이거 안 떠도 돼. 이거 빨리 그냥 넘길게요. 어차피 노중복 먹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제 안 떠도 돼. 나머지는 이제 이거 그냥 딱 빨리 없애고, 네, 빨리 다 없애고, 자, 이제 스파 소환서로 가겠습니다. 딱 정해져 있어요. 그냥 전설에서 하나 떴다. 그럼 끝난 거예요. 끝난 거고, 이제 스파 소환서 갈 텐데, 물 유니콘이 나왔다고? 이거 어디 있었지? 언제 떴어요? 오케이, 이거 찬란으로 갈아드릴게요. 나 물색 종이 깔 때 나왔어요. 아까 막 넘길 때 언제 나왔어? 아니 이게 본 사람이 2명밖에 없어. 아, 근데 그걸 본 사람도 신기하다. 근데 어차피 저거 사실 거니까 사놓고, 스파 소환서는 찬란이 안 돼요. 찬란이 안 되는데 나중에 이제 또 뽑으시면 되니까. 스파 소환 가겠습니다. 스파 소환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4성은, 아니 이거 버그 같은데? 아니 제 계정에 진짜 많이 뽑았거든요? 근데 5성을 한 마리도 못 먹었어, 이 스파를. 아니 5성이 이렇게 잘 나오는 거였습니까? 아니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지만 오늘 이제 분류를 뽑았기 때문에 사실 다른 5성이 좀 필요한 게 별로 없었어요. 필요한 게 별로 없었는데 그나마 쓸만하다 생각되는 게 이제 뭐 물류 정도 괜찮지 않을까. 그러니까 비담 제외하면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물류가 딱 나오네. 어허, 이분 조금 선 넘으시는데? 일단 솔직히 이제는 다 뽑았어. 솔직히 지금 바이슨 별로 좋은 평가 못 받거든요. 바이슨 좀 좋은 평가를 못 받고, 류는 이제 분류랑 물류가 가장 좋다고 평가받는데 풍류까지는 굳이 필요 없으니까 이제는 비담을 봐야 돼요. 비담 춘달이랑 뭐 혹시 비담 5성까지 이런 거 볼 수는 있는데 아예 이미 선 넘었어. 이미 선 넘었기 때문에 이 6장은 그냥 빨리 없애도 됩니다. 빨리 없애고. 아니 이게 아니 이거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뭔가 처음에 이게 글섭인 거부터 뭔가 마음에 안 들었는데, 오늘 선을 좀 많이 넘으시네. 솔직히 이러면 이제 먹을 거 없거든요? 이제 먹을 거 없거든요, 이제. 이거 굳이 먹으면 압류? 이거 압류 정도 아니면 먹을 거 없어요, 이제. 다 먹었어. 아, 근데 이거 뭐 달심을 한 마리도 못 뽑아. 달심이 나와야지. 그치, 달심이 나와요, 달심이. <clears throat> 아, 이제 뭐 세 장은 이제 안 나올 겁니다. 이제 어차피 안 나올 거니까 그냥 쓱 쓱 없앨게요. 이거 말이 돼.
아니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거 확률적으로도 말이 안 돼. 이거 내가 볼 때는 이거 그 컴투스 직원이 대뽑을 신청한 것 같아요. 이거 그 직원이 신청한 거야. 분명히 이거 기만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버그 아이디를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말이 안 돼. 이런 대뽑 저는 본 적도 없어요. 이거 해본 적도 없고. 어? 이게 사실 이제 진짜 이렇게 갈 때까지 갔거든요. 지금 갈 때까지 갔어. 이미 갈 때까지 갔고, 여기서 만약에 이게 진짜 버그 계정이잖아요? 그러면 그거 뭐 압류도 막 나오고 막 빈류도 나와야 돼. 그게 진짜 이거 말이 안 된다. 춘리도 근데 이제 사실 춘리도 스작이라서 너무 좋아. 이거 <laughs> 사실 달심만 아니면 춘리도 지금 스작이라서 너무 좋아요. 이거 춘리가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와, 이거 진짜 말이 안 된다. 물달심은 역시 마지막에 나와주네요. 일단 다 깎고 이제 비담 전설 남았거든요. 이제 비담 전설 마지막으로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좀 현타가 좀 많이 오네요. 비담 전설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암골렘 정도 <laughs> 예상해봅니다. 암골렘 정도 예상해보면 어떨까요? <laughs> 다행이다. 비담 전설에서 영던이 나왔네, 영던. 깜짝 놀랐다. 어휴. <laughs> 어휴. 아, 근데 진짜 비담 전설 맞죠, 님들? 이게 비담이 16장이었잖아. 딱 마지막 장이 이게 전설이었어요. 무조건 4성 이상 확정. 진짜 전설이었죠. 오늘 뽑기가 좀 많이 선을 넘긴 했네요.
일단 첫 번째 번개가 분류였죠. 첫 번째 번개가 분류였고, 이후에 또 노중복인 풍호컬트, 그리고 물류까지 먹었고, 그리고 이제 춘달팩이라고 불리는 스파 소환서에서 비담 춘리를 다 먹는 이런 사기를 좀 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비담 전설에서는 비차크랑. 이게 처음부터 기만을 목적으로 이 캐릭터 두 마리를 이제 메인에 세워두신 거 보니까 약간 이거 버그 계정인 것 같습니다. 버그 계정이라서 빨리 치우도록 하겠습니다.